많은 사람들이 사실 틱톡을 뭐 Z세대만 쓰는 앱, 어린 아이들만 쓰는 앱이라고 무시하는 경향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에스엔에스 프라이버시 꿀팁으로 백사십만 조회수가 나왔어요. 브이 하고 사진 찍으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있으셨나요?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죠. 왜? V하고 찍으면 안 된다고요? 다 난리가 난 거예요. 안녕하세요, 뉴즈입니다. 뉴즈는 Z세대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모바일 퍼스트 미디어입니다. 아, 십 년 전에 내가 비트코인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십 년 전에 내가 꿈꾸던 이 직업이 이런 일을 하는 거였다는 걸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아쉬움 같은 것들을 많이 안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십 년 뒤에 미래 세대에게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려주는 어른이 되자, 이제 그런 포부를 가지고 일단 올해 일월 틱톡 공식 일 호 교육 MCN 메이저스 네트워크를 런칭을 해서 틱톡 교육 분야 MCN 일 위, 그리고 런칭 구 개월 만에 메이저스 전체 조회수 사억 뷰 달성, 그리고 전체 크리에이터 팔로워 사백사십만 팔로워, 지금까지 양성한 크리에이터는 이백 명이 넘는 숫자를 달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학생 때 밴드부, 연극부, 축구부 이렇게 해서 한 여덟 개 가까이 동아리를 했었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묻더라고. 어, 그러면은 가현이 너 되게 노래 잘하겠네? 춤을 잘 추겠네? 근데 제가 정말 노래를 못하고요. 정말 심각한 몸치예요. 그런데 제 가치관 자체가 아, 내가 꼭 뭐 잘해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으면 못해도 도전해볼 수 있다, 이제 그런 마음이어서 그때 이제 막 지원을 열심히 하고 막 준비를 했고, 해봐서 나쁜 경험은 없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경험들이 그래서 저에게 좀 그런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전남 씨비에스 지역국 아나운서로 커리어를 시작을 했어요. 아무래도 지역국 특성상 사람이 적다 보니까 정말 한 사람이 멀티롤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에요. 아, 아나운서 말고도 너무 재밌는 직업들이 많구나라는 걸 느꼈고, 누군가 가공해준 걸 말해주는 사람보다는 내가 무언가를 기획하고 만드는 게 훨씬 저랑 잘 맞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럼 내가 또 새로운 도전들을 해보자 하고 제가 이제 기자를 도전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티 전문 기자를 하면서 국내의 아이티 전문가들뿐 아니라 뭐 테크크런치 공동 창업자, 링크드인 공동 창업자까지 이제 국내에서 단독으로 인터뷰를 하게 되면서 고민을 하게 됐죠. 우리가 정말 열심히 취재를 하고 외신에서 쿼터까지 해갈 정도로 열심히 기사를 쓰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볼까? 그냥 딱 객관적인 제삼자에서 시각에서 보니까 블록체인, 인공지능 이런 단어들이 주는 어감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클릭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텍스트에 한계가 있다라는 걸 저희가 이제 인정을 하고 이제 영상으로 정보를 전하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네, 시작하게 되죠. 그때만 해도 전 틱톡이 정말 그 십오 초 춤추고 노래하는 플랫폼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일 분까지 영상을 올릴 수 있고 거기에 되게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더라고요. 본업을 하면서도 하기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일 분 내외의 짧은 영상이니까. 그래서 저희가 첫 영상을 한번 블록체인을 설명한 영상으로 올려봤습니다. 페이스북 대표, 중국의 주석 둘이 요새 완전히 꽂힌 게 있어요. 뭘까요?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이 뭘까요? 처음 올린 영상이 일만 조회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어 재밌게 그래서 그 시간 날 때마다 찍다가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에스엔에스 프라이버시 꿀팁으로 백사십만 조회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때 틱톡에서 주간 조회수 랭킹을 했거든요. 저희가 top 파이브에 들면서 그 케이팝 대부인 제이와이피님보다 높은 랭킹이 나온 거예요. 아, Z세대가 이 정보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었구나. 아, 어떻게 보면 되게 이들한테 이런 정보가 필요한데 우리가 그 역할을 해야겠다라고 그때 딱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로서 컨텐츠로 할 수 있는 모든 도전은 다 해보자 하고 했어요. 숏폼도 만들지만 롱폼도 만들어보고 막 라디오도 <laughs> 진행을 해보고 그런 것들을 시도를 해보다가 틱톡 안에서 Z세대 사이에서의 흐름이 뉴스 대신 뉴즈, 궁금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다 이제 뉴즈 언니한테 오는 거예요. 어, 뉴즈님 뭐 이거 알려주세요, 뉴즈님 알려주세요 하는데, 아, 우리는 좀 테크랑 미래 트렌드 미디어인데 모든 <laughs> 정보의 플랫폼이 되는 것 같은 느낌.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그 모든 정보에 대한 전문성이 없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걸 한번 우리가 교육 엠씨엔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 틱톡을 뭐 Z세대만 쓰는 앱, 어린 아이들만 쓰는 앱이라고 무시하는 경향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커나가는 나이대에는 내 머리에 어떤 정보가 입력되느냐가 그 친구의 꿈이나 그 사람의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미션에서도 동의를 해서 숏폼 일 호 교육 MCN 메이저스 네트워크를 런칭을 했고, 알쓸신잡의 장동선 뇌과학자, 뭐 정지훈 미래학자, 그리고 이제 에스에프 소설가, 아니면 핀테크 여성 리더, 그리고 이제 아나운서들, 굉장히 다양한 크리에이터들. 컨텐츠라는 게 우리가 계속 만들어내고 기획을 할 수는 있지만 어떤 한 분야에 자기만의 길을 걸어온 사람이라면 그 사람 자체의 경험이 컨텐츠라는 생각을 했어요. Z세대를 포함해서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가진 양질의 컨텐츠를 전하자, 우리가 가진 지식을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전하자라는 미션에 다 공감해주신 크리에이터분들이 합류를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어른으로서 사명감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가진 정보들이 많은데 나도 사실은 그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저희가 지식 콘텐츠를 보유한 각 분야 전문가들과 Z세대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스마트폰이 없잖아요. 저도 대학생 초반에 투지폰을 쓰고 다녔는데 투지폰을 쓰던 세상과 스마트폰을 쓰던 세상이 완전히 달라진 것처럼 지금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이 기술들이 그 정도로 세상을 바꿔놓을 텐데 우리들은 어떻게든 맞춰서 가겠죠. 근데 이 격변기를 가장 정통으로 맞닥뜨릴 세대를 저는 그 다음 세대로 좀 봤어요. 이공삼공이나 지금 일공이공의 미래 세대들이 세상을 바꿔나갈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렇다면은 뉴즈라는 회사 그리고 우리 메이저스 네트워크는 미래 세대의 정보 격차를 줄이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게 더 좋은 콘텐츠를 전하고자 하는 역할을 하자. 메이저스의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조회수나 좋아요 기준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기준으로 보는 좀 그런 흐름으로 스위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숏폼은 굉장히 얼리예요. 미디어의 흐름을 보면 처음에 유튜브도 콜라에 멘토스를 넣는다든지 이런 식의 굉장히 지금 초기 틱톡처럼 재밌는 예능형 영상들이 불쏘시개 역할을 하면서 플랫폼이 커졌어요. 틱톡뿐 아니라 유튜브 쇼츠, 인스타그램 릴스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요. 굉장히 초기에 얼리 블루오션이고 여기에 지금 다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예능 영상들이 많은데 대중화된 플랫폼이 된 후로는 지식 크리에이터, 지식 콘텐츠만이 가지는 굉장히 그 전문적인 비즈니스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메이저스는 굉장히 빠르게 자리를 잡은 거죠. 조금 더 연령대가 확장이 되고 대중화가 됐을 때 분명히 더 지식 콘텐츠들이 힘을 발할 것이다 라고 저희는 준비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고요. 틱톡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많이 인정을 받지 못하지 지금 올해 틱톡 누적 다운로드가 삼십억 회거든요. 지금 미국 Z세대의 삼분의 일이 다 틱톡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은 이미 틱토커들이 유튜브보다 수익을 더 많이 버는 상황이 이미 오고 있거든요. 단순히 아 저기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라고 이제 무시를 한다기보다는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야 하는 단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